바람을 가르듯 피할 수 없을걸? 어딜 보는 거야? 여기라고 여기! 잊지 마. 난 언제나 너의 편이라는 걸.
바람의 기운을 품은 운명의 소녀 아딘은 메인 에피소드 4 챕터 4를 클리어한 후 해금되는 각성자 아딘 임무를 모두 완료하면 신록의 아딘으로 각성됩니다. 3스킬 전광석화가 활공베기로 강화되며 룬이 새롭게 추가됩니다. 이제 활공베기를 사용하면 피해량의 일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.
어딜 보는 거야? 여기라고 여기!
먼저 능력치와 관련된 룬입니다. 여흥의 룬, 속도가 최대 5 증가합니다. 용기의 룬, 효과 적중이 최대 20% 증가합니다. 결속의 룬, 아군 전체의 치명 확률이 최대 7% 증가합니다. 건강의 룬, 엘리트, 보스에게 피격 시 피해량이 최대 15% 감소합니다. 피해 감소 효과는 중복 시 가장 높은 효과만 적용됩니다. 다음은 스킬과 관련된 룬입니다. 태양의 룬, 3스킬 활공베기의 피해량이 최대 10% 증가합니다. 질주의 룬, 3스킬 활공베기 사용 시 치명타가 발생했다면 최대 100% 확률로 활공베기의 스킬 쿨타임이 1턴 감소합니다. 수확의 룬, 2스킬 검풍 사용 시 최대 100% 확률로 대상의 강화 효과를 1개 해제합니다. 해당 효과는 강화 불가 효과보다 먼저 발생합니다. 감염의 룬, 2스킬 검풍 사용 시 대상이 엘리트, 보스라면 강화 불가 발생 확률이 최대 20% 증가합니다. 이제 스킬 강화 시 최대 100% 확률로 강화 불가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.
꽤 아플 거야. 좌시하지 않겠어요.
가시의 룬, 1스킬 발목베기의 피해량이 최대 10% 증가합니다. 쐐기의 룬, 1스킬 발목베기 사용 시 최대 60% 확률로 대상에게 2턴간 속도 감소를 발생시킵니다. 바람의 기운을 품은 운명의 소녀 신록의 아딘은 메인 에피소드 4 챕터 4를 클리어한 후 각성자 아딘 임무를 통해 만나실 수 있습니다.
어딜 보는 거야? 여기라고 여기!
고맙습니다.